안녕하세요. 필리핀에서 살아가는 기쁨, 필살기 채널의 최선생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유럽 여행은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하고 왔습니다. 필리핀에 들어오면서 직접 겪어보니 코로나에 대한 입국 규정이 많이 간소화된 것 같네요. 작년 십이월에 발표된 아이에이티에프의 입국 규정 변화가 그대로 적용된 듯 합니다. 하지만 한국의 인천공항에서 보니 아직도 많은 분들이 제대로 된 절차를 따르지 않으셔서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필리핀 입국에 따르는 조건들입니다. 유효기간이 육 개월 이상 남은 여권을 가져야 한다는 것과 삼십 일 이내 본국이나 제삼 국으로 출발하는 항공권을 가지셔야 된다는 것은 전과 동일합니다. 전에 있던 큐카드를 대신하여 더욱 간소해진 etravel 카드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백신 접종 증명서가 필요한데 이번에 들어올 때 보니까 별달리 체크를 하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피씨알 테스트는 필요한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가 있었는데 피씨알 테스트가 필요 없는 경우의 조건이 조금 더 여유로워졌습니다. 전에는 삼 차까지 맞은 사람에 한해서만 피씨알 테스트가 면제되었었는데 이제는 이 차까지의 접종자나 일 차만 맞았지만 도착 십사 일 전에 맞은 자까지는 백신을 맞았다는 증명서만 있으면 피씨알 테스트가 필요 없습니다. 이 백신 증명은 어떤 증명이라도 다 유용합니다. 피씨알 또는 신속항원 검사가 필요한 경우는 여전히 있었습니다. 백신을 전혀 맞지 않은 분의 경우 도착 이십사 시간 이전 신속항원 검사 또는 피씨알 검사의 음성 확인서가 요구됩니다. 만약 음성이 아니거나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는다면 공항에 도착해서 검사를 실시하여 음성일 경우 입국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새롭게 시작된 etravel 카드 작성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큐카드 작성에서 대체된 입국 신고 방식입니다. 이 입국 카드는 항공사의 체크인 단계에서도 확인을 하니 공항에 가시기 전에 완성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래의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두었으니 이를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전에 비해 많이 감소해졌기 때문에 직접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보다 간편하게 스마트폰에서 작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밑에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직접 eTravel Philippines라고 검색하셔서 공식 홈페이지를 찾아서 들어갑니다. 그럼 먼저 내국인과 외국인을 구분해 놓은 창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당연히 오른쪽 외국인에 클릭해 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 교통수단을 묻는 항목에는 항공으로 체크해 줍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것을 둔 채로 넘어가시면 등록이 안됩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클릭해 주세요. 뭔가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 다시 누르면 정상적으로 입력이 됩니다. 그 다음 도착 날짜를 클릭해 주세요. 우측의 달력을 눌러서 날짜를 입력하셔도 되고 직접 날짜를 입력하셔도 됩니다. 밑에 본인의 이메일을 두 번 기록해 줍니다. 이쪽으로 카드가 발급되니 정확한 이메일을 기록해 주세요. 대소문자 구분은 의미가 없으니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바로 밑에 있는 정책에 동의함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동의해야 할 내용들이 소개됩니다. 스크롤 내리시고 동의한다를 누르시면 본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계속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개인정보를 입력하는 창이 열렸습니다. 이름 먼저 기록해 주시고 중간 이름은 없으니 넘어간 후 성을 입력해 줍니다.
여권번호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고 밑의 성별에 본인의 성별을 클릭해 줍니다. 생년월일은 옆의 달력을 눌러서 체크할 수도 있지만 너무 오래 찾아야 하니 직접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순서는 월, 일, 연도입니다. 만약 사월이라면 공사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국적은 코리아를 쳐넣으시면 남한과 북한이 함께 나옵니다. 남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건 전에 비해 간편해졌네요. 태어난 국가 역시 한국인이시라면 코리아 입력하세요. 그럼 나오는 남한과 북한 중 남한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직업란입니다. 저는 은퇴자이니 이렇게 선택했지만 본인의 직업을 찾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인의 한국 휴대용 전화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다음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거주국에 대한 정보를 묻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에 본인의 거주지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국가 먼저 입력해 주시고 우리가 주소를 적는 방식의 반대로 기록해 주시면 됩니다. 아파트에 사신다면 아파트 동호수 먼저 적으시고 동, 구, 시 이런 순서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눌러주시면 여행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묻습니다. 도착 날짜는 앞에서 입력했으니 그대로 나타날 것이고 출발지를 입력해 주시면 다음으로는 여행의 목적이 나타납니다. 저는 그저 휴가라고 해뒀습니다. 그리고 여행자 타입을 묻는데 선택지는 두 가지뿐입니다. 우리는 항공기 승객이라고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항공사를 찾아서 선택하셔도 되고 직접 입력하셔도 됩니다. 항공편명을 묻습니다. 입력하면 도착공항이 자동으로 선택됩니다. 좌석번호를 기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눌러주시면 필리핀에서 머물 곳에 대한 정보를 묻습니다. 여행객이시라면 왼쪽의 호텔이나 리조트를 선택해 주시고 저는 거주자이니 오른쪽 거주자를 선택해서 집 주소를 입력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왼쪽의 호텔이나 리조트를 선택하신 후 호텔 또는 리조트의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밑의 연락처는 필리핀 내의 번호여야 하기 때문에 미리 호텔이나 가이드에게 전화번호를 받아 놓으셨다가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음을 누르시면 건강 상태와 백신 접종 상태를 묻습니다. 일 차와 이 차 모두 접종하셨다면 백신을 맞은 날짜와 맞은 백신을 기록해 줍니다. 그 바로 아래에는 최근 삼십 일간 들른 국가가 있는지 묻는 것인데 그냥 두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아래 두 가지 질문은 모두 병력이나 코로나 환자와의 접촉을 묻는 것이니 둘 다 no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다음을 누르면 현재까지 기록한 모든 내용이 나옵니다. 이상이 없는지 한번 천천히 확인해 보세요. 모든 것이 확인되셨다면 등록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축하한다는 화면이 뜨고 난 후 곧바로 등록된 큐알카드가 발급됩니다. 이 카드는 이메일로도 보내지지만 이 화면을 캡처하셔도 되고 바로 밑에 있는 다운받기를 클릭하시면 바로 스마트폰에 저장됩니다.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전부 본인의 파일에 저장되게 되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에 비해 많이 간소해진 입국 절차, 그러나 처음이신 분들에게는 언제나 당황스러운 것이겠죠. 이 영상을 통해 보다 쉽게 입국 절차를 마무리하시고 즐겁게 여행하셨으면 좋겠네요. 최선생이었습니다.